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물결입니다. 전 회사가 홍대 입구 쪽이라서요. 항상 이 한강을 건너야 출근은 할, 할 수가 있습니다. 전쟁이죠, 전쟁. 서울은 정말 교통전쟁입니다. 어떻게 된 게 이 한강 근처의 모든 길은 안 막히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여하튼 어, 이제 어느 날 운전을 하면서 이제 퇴근을 하고 있는데 역시나 한강길은 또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뭐 시속 오 킬로미터로 뭐 거북이 걸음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너무나 지루하고 따분해서 무심코 고개를 들, 돌려서 이제 한강을 봤습니다. 그런데 이 한강물이 원래는 서해 쪽으로 흘러나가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반대로 흐르고 있더라고요. 거꾸로 동쪽으로 흘러가고 있더라고요. 잘못 봤겠지 싶어서 다시 똑바로 한강을 봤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물이 서해가 아니라 반대로 동해로 흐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서 창문을 내려서 봤더니 바람이 그날따라 많이 불었는데 이 바람이 동쪽으로 불어서 이 한강 물의 위쪽 물결만 동쪽으로 쳤던 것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한강 물은 원래대로 서해로 흐르고 있었죠. 근데 바람 때문에 이 물결만 반대인 동쪽으로 쳤던 거고요. 결국 한강의 물은 원래 자신이 가던 길을 그대로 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내 삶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내가 원하는 방향과 반대라는 생각이 이따금씩 들 때 있지 않으십니까? 예를 들어서 취업을 해야 되는데 계속 면접에서 떨어질 때라든지, 유학을 가야 하는데 계속해서 비자가 안 나올 때라든지, 결혼을 해야 하는데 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혀서 결혼을 못할 때라든지 등등등등. 내 생각에는 이렇게 이렇게 삶이 흘러야 올바른 방향 같은데 자꾸만 내 생각과는 반대 방향으로 이 삶이 흘러갈 때 정말 참 힘들죠. 그런데 이 반대 방향으로 흘러간다고 생각되는 내 삶 속에서 어느 순간 무심코 흘러왔던 길을 돌아보면 그 길이 원래의 정방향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했던 그 길이 하나님의 정방향일 때가 있다라는 거죠. 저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작년 구월 사일 오후 한 시. 정확히 기억나요? 일자까지도. 작년 구월 사일 오후 한 시에 서울 올림픽대로 대로에서 육중 추돌 사고를 제가 굉장히 크게 당했습니다. 제 차는 경차였는데요.
정지하고 있던 차가 정지하고 있던 제 경차를 졸음운전 차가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다행히 저는 의식을 잃진 않아서 조수석 문 쪽으로 기어 나왔고요. 기어 나와서 보니까 이 경차에 있던 제 차는 한눈에 봐도 폐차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고가 나기 직전까지 저는 아는 형과 계속 하나님에 대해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이런 사고가 났습니다. 저는 기어 나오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 얘기도 아니고 하나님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깟 사고 하나 못 막아주십니까? 라고 속으로 굉장히 원망 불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여 분 후에 제 담당 자동차 보험사 직원이 왔고요. 이 폐차 상태가 된 저의 차를 사진 촬영하고 있는 저에게 이 직원이 말을 걸었습니다. 어느 자동차 보험회사 직원이세요? 라고 저한테 이렇게 말을 거는 거예요. 그 저는 뭐라고 했을까요? 아니요. 저 이 경차 운전자인데요. 근데 왜 여기 계세요? 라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왜라뇨? 저 당신 기다리고 있었죠. 보험사 직원, 내 차 보험사 직원. 근데 이 직원이 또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경차 상태가 이렇게 폐차 상태가 되었는데 앰뷸런스에 실려가지 않은 사람은 제가 살면서 처음 봅니다라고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나니까 뭔가 이상했습니다. 원래 사고 나면 이 에어백이 터져서 제 얼굴이 분명히 에어백에 크게 부딪혀서 파 묻혔을 텐데 제가 쓰고 있던 안경은 하나도 부러지지 않고 멀쩡하게 옆에 떨어져 있었고요. 보통 이 에어백 때문에 안경이 얼굴 특히 콧대 주변을 크게 찢기는 상처를 주, 주기 마련인데 얼굴 하나 다친 곳이 없이 멀쩡했습니다. 안경도 멀쩡해서 그 안경을 지금도 쓰고 있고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까 뼈 하나 부러진 곳이 없이 너무 멀쩡해서 빨리 퇴원하라고 저를 오히려 재촉하더라고요. 멀쩡한 사람 오래 데리고 있으면은 건강보험공단에서 자기네 병원 불이익 받는다고. 보험 사기로. 이 정도로 제가 너무 멀쩡해가지고. 음, 이 사고로요, 제가 삼 개월 동안 집에서 쉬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쉬는 삼 개월 동안 하나님의 잔소리 유튜브 채널이 탄생하게 되었고요. 이 하나님의 잔소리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위해서 만들었던 원고, 이 원고가 책으로도 이번에 출간이 되었죠. 이 사고가 나기 직전까지요, 제가 뭐 방송 촬영이다 뭐다 해서 끼니를 거를 정도로 바빴고요. 이 사고가 아니었으면요, 아마 계속 일에 치여 살았을 거고요. 이 하나님의 잔소리 유튜브 채널 만들 생각, 뭐 책을 낼 생각, 이런 생각 자체를 하지 못하고 그냥 일에 미쳐 살았을 겁니다. 이 교통사고는 분명 그 당시에는 제가 봤을 때 원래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물살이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그런데 뒤돌아서서 지금 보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대로의 정방향이었고요. 제 눈에만 반대로 흐르는 물결이었을 뿐이죠. 물결이 반대로 칠지라도요, 물살은 결국 정방향대로 가고 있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한강의 물결이 반대로 칠지라도 한강의 물살은 결국 정방향대로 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 벌어지는 일들이 내 생각과 반대로 흘러갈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결국 정방향대로 갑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교통사고도 선으로 바꾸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당신의 삶을 내버려 두실 리가 없습니다.
이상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